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명시가 취업 취약계층 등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이천이십이 년 공공일자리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광명시가 지난 삼 일부터 백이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광명시 공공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광명시 공공일자리 사업은 취업 취약계층, 실직 폐업자, 생계 지원 대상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상반기 다섯 개 사업 팔백십일 명 모집에 천육백십사 명이 지원해 이 점 공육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광명행복일자리 백팔십오 명, 신중년일자리 이백 명, 지역방역일자리 이백사십 명, 함께일자리 구십오 명, 새내기 청년일자리 칠십오 명, 지역공동체일자리 열여섯 명이 근무하고 있으며 근무 기간은 지역방역일자리를 제외하고 모두 이월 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광명형 청년 인턴제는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사 세 이하의 미취업 청년층을 대상으로 시행될 예정이고, 대학생 아르바이트 사업은 올해 초 대학생 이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박승원 시장은 공공일자리 사업이 시민들의 생계 안정에 단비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길 바라며, 지역 경제 활력 제고와 고용위기 극복을 위해 양질의 일자리 사업을 확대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현주였습니다.